여러분들한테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요, 이 젓가락 혹은 펜, 혹은 길다란 아무거나로 이용하는 마술인데요. 제가 방송 같은 곳에서 많이 보여드렸다시피 젓가락을 코에 넣는다든지 귀에 넣는다든지 그리고 입에 넣는다든지 먹는다든지 그런 마술이 굉장히 많잖아요. 오늘은 기초 마술이고 많이 알려져 있는 마술 중에 하나죠. 이런 거 말이에요. 아! 코로 들어가서 입으로 나오는 마술. 오늘은 이걸 알려드릴 텐데 뭔가 응용적인 마술을 좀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젓가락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가리고, 네, 이렇게 가립니다. 가린 상태에서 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쭉 그냥 올려줍니다. 이렇게 쭉 올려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올려주면 이런 현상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왼손은 가리는 용이고 오른손도 솔직히 말해서 가리는 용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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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 젓가락을 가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표정은, 리액션은 엄청나게 해줘야 돼요. 그냥 아픈 척, 정말 들어가서 아픈 것처럼. 이야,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나 너무 아픈 것 같아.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딱 다 넣은 다음에 깊숙하게 다 넣었을 때는 이걸로 이렇게 엄지와 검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아준 뒤에, 네, 이렇게 잡아준 뒤에 다 들어간 척을 하면서, 그리고 재빨리 이 상태로 있으면은 뭔가 좀 쥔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빨리 안에 넣고, 그리고 입으로 잡은 다음에 입에서 나오는 것처럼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이번에는 가까이서. 자, 이렇게 젓가락 마술을 하시면 됩니다. 뭐 나무 젓가락이던 뭐 일반 젓가락이던 상관없지만 여러분들 정말로 코에 집어넣으면은 안 된다는 걸 명심해 주시고, 예, 그리고 정말로 먹었다가 뱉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펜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여기 앞뒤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똑같은 형태잖아요. 하지만 펜 같은 경우에도 뭐 컴퓨터 사인펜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수성펜이라든지 똑같은, 예, 앞뒤가 똑같은 펜이 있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펜 같은 경우에는 못 하신다, 이런 거는 좀 티가 난다 하신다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이런 펜도 가능은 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느냐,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다르잖아요. 예, 하지만 예, 네, 코를 넣는다고 해놓고 여기 상표 같은 거는 이렇게 앞면으로 보여주지 말고 이런 없는 부분을 딱 보여주면서, 앞으로 보여주면서, 자, 그리고 이쪽을 다 가립니다. 가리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마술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굳이 뭐 모양새에 따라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런 펜도, 요런 뭐 이렇게 나와 있는 펜들도 없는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죠. 사실 어떤 펜이든지 연기와 아주 재밌게 보여주는 방법만 아신다면은 충분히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이 마술을 할 때는 긴 옷을 입어야 된다고는 했지만 저는 사실 반팔을 입었습니다. 사실 마술사는 크게 의상이나 이런 거에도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웬만한 마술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소품이나 의상에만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정말 실력과 재미와 제스처로 마술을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때까지 최고기의 매직 트릭이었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